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음, 계속 전에 봤던 분들이 주죠? 지금 보니까 얼굴 다 그런데요. 네, 각설하고요. 어, 계획표를 작성을 하면서 고민을 조금은 했는데, 예년처럼 오 회, 오 회를 그냥 각 진도별로 쫙 한 번씩 진행을 할까 했는데, 그 예년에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죠. 마지막 해 이 경우에 있어서는 문제가 좀 생깁니다. 이게 이제 오늘 공부한 거 내일 하는 식으로 되니까. 그래서 약간 무리가 되지만 진도상 하루에 한 오십칠 페이지, 육십 페이지 정도 나가는 걸로 사 회 동안 네, 진행을 하고요. 복습 모의고사. 마지막 날은 전체적으로 제가 그 채점 결과 나오는 거 표 있죠? 엑셀로 해가지고 어떤 문, 지문들 많이 틀리고 이런 것들을 선별해서 전체적인 복습 모의고사 형태로서, 그러니까 실전 모의고사식으로 한번 치르겠다 해서 고민 끝에 계획표를 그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오 회가 아니라 사 회 동안 복습 모의고사 보고 마지막 날은 전체 모의고사를 여러분들이 그 틀린 지문들이라든지 네, 그런 걸 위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전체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죠? 네, 이해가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드린 자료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이게 뭐 법에 있거나 뭐 그 훈령에 있거나 그런 건 아니죠. 그 여러분 시험에서 판례, 판례 위주로 이제 출제가 되고 있는데, 판례가 그 전년도 전반기까지 대상으로 출제가 된다, 이런 게 몇 년 전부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계자들한테 물어봐도 아는 사람은 또 없어. 그냥 관례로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확인을 해봐도 그랬어요. 작년 같은 경우도 유월 십일일자, 이천 년 유월 십일일자 지문이, 예, 올해 일월 달에 나온 바는 있어도 그 후 칠월 이후에 후반기 판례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선택형에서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약간 뭐 위험부담도 없지 않은 것 같은데요. 출제자가 사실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중요한 판례다, 뭐 전압이다 해서 출제하면은 할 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네, 다음 달 말쯤에 전체 복습 모의고사, 전체 모의고사를 그 저 육 점 영 반하고 같이 하죠. 마지막으로. 어, 그때도 그 사이에 한 달 사이에 또 중요한 판례가 등장하면 뭐 기껏해 한두 문제겠죠. 보통은 십이월 달, 십일월 달이나 십이월 달 중요한 판례가 많이 뛰쳐나와요. 법원에서도 이제 그 애가 가기 전에 몰아가지고 하기 때문에 하여간 그런 식으로 한 몇 개 정도 더 추가를 하시는데, 밑에 각주 달아놨죠. 일쪽에. 일단은 여러분들은 전반기요. 유월 말까지 판례는 시험에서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를 하고, 지금 일 번 판례처럼 이건 하반기 판례죠. 칠월 이십구일자 판례인데, 이 판례를 제가 굳이 인용하는 이유는 종래 판례와 판례와 쟁점이 똑같아요. 어떤 경우는 토시 하나 틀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종래 판례의 사례, 그죠? 이거 대신에 이 판례, 세 판례의 사례 형태로도 출제해도, 그죠? 뭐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한도에서 각주 처리하듯이 일단은 전반기 위주로 여러분들은 선택형 대비나 사례형 대비로 하고, 그 후반기 판례도 다 거기 표준 판례도 표시를 해놨죠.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같은 쟁점이에요. 그 비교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사안 정도만 한번 일독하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가로치고 페이지 표시해놨죠. 표준 판례 옆에. 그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지금 오엑스 강의 교재 페이지에 있는 그 표준 판례 등 표시를 해놨으니까, 자, 몇 개만 볼게요. 일단은 내일 월요일 날, 오늘 진도범위죠. 오늘 함정수사 파트에서 함정수사까지 진행을 하는데 형사법 총론하고요. 함정수사 문제, 이 문제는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건 알고 있죠. 좀 이따 다시 확인하겠지만은 마지막 시간 끄트머리예요. 아, 판례는 통설과 달리 기회 제공형은 함정수사도 아니고 적법한 수사 방법이지만 범위 발령 함정수사만이 위법하고 함정수사로 보고 있죠. 그죠? 그런데 지금 일 번 보시면은 위법성이 미치는 범위 해가지고 네, 넷째 줄까지, 넷째 줄 판례가 네, 함정수사의 리딩 판례고 표준 판례 삼십칠 번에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엑스 문제에도 정리해 놨고요. 그런데 이 번 보세요. 경찰이 함정수사 과정에 이미 이루어지고 있던 피고인의 다른 범행을 적발한 경우, 이 경우가 공소기각 사유 삼백이십칠 조 이 호는 외우고 있죠. 아직 못 외우신 분은 이번 강의 한 두세 번 강조를 할게요. 공소제기 절차가 법률의 규정에 반하여 무효인 때에는, 예를 들어 친고죄인데 고소가 없다든지 위법한 함정수사에 해당한다든지 할 때에는 무죄 사유도 아니고 유죄 판단할 수도 없고 삼백이십칠 조 이 호를 근거로 한 공소기각 판결 사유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리딩 판례예요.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함정수사가 범의 발령 함정수사로 위법하다고 전제하고 이러한 위법한 함정수사에 빠진 자를 검사가 처벌해달라고 공소제기한 경우는 삼이칠 조 이 호의 공소기각 판결 사유로 최초로 확인한 소위 작업에 의한 함정수사 사건. 여기서 작업이라고 얘기한 거는 판례 판결유예 표현이 나와요. 작업을 걸어요. 수사기관이 저같이 깨끗이 살고 있는, 즉 범의가 없는 자에게 뭐를 작업을 걸어가지고 돈의 유혹에 빠뜨리게 해서 범죄 행위로 나아가자 예, 범인을 검거하고 증거를 수집했던 사건이니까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최초로 범의 발령 함정수사로 문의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검사가 그것을 공소제기를 했을 때 법원이 과연 유죄 판단할 수 있는지 아니면 위법한 함정수사에 의한 공소제기는 무효이니까 공소기각을 해야 되는지, 이천오 년도 시월 이십팔일자 이대원 판례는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위법한 함정수사에 기한 공소제기는 무효인 공소제기이기 때문에 삼이칠 조 이 호에 의한 공소기각사유, 이 판례를 필두로 해가지고 한 계속해서 한 몇십 개의 판례가 등장을 했어요. 그 전까지는 다 기회제공형 함정수사도 아니고 적법한 수사로 봤어요. 왜 그랬을까요? 통상 수사기관이 함정수사에 빠뜨리는 범죄의 특성은 보통 마약범죄, 조직범죄, 뭐 화이트칼라 범죄, 뭐 뇌물사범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통상의 수사기법으로 범인 검거나 증거수집 확보가 곤란할 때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 수사기관이 사수를 동원해가지고 실행에 나아가는 걸 기다렸다가 검거하는 이런 경우인데, 이런, 이런 경우는 거의 다가 전과자라든지 출소한 지 얼마 안 된 놈이라든지 이런 경우이기 때문에 대법원 판례는 함정수사 유형으로 보질 않았던 거예요. 기회제공형도 아니라고 보고, 그죠? 그러다가 지금 말씀드린 작업에 의한 함정수사 사건에서 이걸 필두로 해서 뭐 노래방 도우미 사건, 수사기관이 단속을 위하여 노래방에 가가지고 도우미 좀 불어달라고 적극적으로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위법한 함정수사, 즉 범의 발령 함정수사인지 여부는 사안에서 또는 사실관계에서 적극적이라든지 요구를 했다든지 요 표현이 나오면은 기회제공형이 아니라 범의 발령으로 문의를 해도 되지만 몇 개가 안 되니까 이거가 이제 위법한 함정수사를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번 보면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던 다른 범행을 적발한 경우 이거는 무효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넷째 줄 보세요. 이 번에 이에 관한 공소제기가 함정수사에 기한 것으로 볼 수 없다 하는데, 두 번째 마지막 손가락 표시 보세요. 게임 결과물 환전 밑줄 쳐놨죠? 환전으로 인한 게임산업법 위반 범행은 위법한 함정수사로 범의가 위반된 때에 해당하기 때문에 공소기각 사유 판단한 법원이 정당하지만은 그것과 달리 사행위 조장으로 인한 범행은 이미 이루어졌던 범행을 적발한 것에 불과한 뿐이기 때문에 함정수사 문제가 아니다는 겁니다.
하여간 기회제공형 범위 발령 나누는 게 아직까지 판례의 기본적 태도지만 기회제공형도 함정수사의 범위에 포섭하려는 그런 판례를 학자들이 인용을 몇 개를 하고 있는데 오늘 마지막 시간에 그 판례도 볼 겁니다.